일본 환호, 한국 굴욕, 월드컵 파워랭킹 1 13위, 한, 명단 제외에 대한 확장된 분석. 2026년 피파 북중미 월드컵 개최까지 약 1년의 시간이 남은 가운데 일본 축구 대표팀은 세계적으로 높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외신이 발표한 월드컵 파워랭킹에서 일본이 13위에 오르며 아시아 국가 중 유일하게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크로아티아 14위, 벨기에 15위와 같은 유럽의 전통 강호들보다 높은 순위로 일본 축구의 세계적 위상이 한층 높아졌음을 보여줍니다. 일본의 월드컵 조기 본선 진출과 그 의미. 일본은 2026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에서 탁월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지난 3월 20일 바레인과의 경기에서 2에서 0 승리를 거두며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본선 진출을 넘어 아시아를 대표하는 축구 강국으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3차 예선에서 7경기 동안 6승 1무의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등 강팀들이 포진한 이른바 죽음의 조에서 이러한 성적을 거두었다는 점이 더욱 인상적입니다. 이러한 예선 성적은 일본 축구의 현재 경쟁력과 안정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일본 축구의 강점. 영국 축구 전문 매체 플래닛 풋볼은 일본을 13위에 랭크하면서 일본 축구의 여러 강점을 언급했습니다. 매체는 일본은 기술적으로 탁월하고 전술면에서도 성숙한 최고 수준의 선수들을 꾸준히 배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일본이 오랜 기간 동안 축구 인프라와 유소년 시스템에 투자해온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플래닛 풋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아시아 최강 일본은 지난번 대회에서 독일과 스페인을 꺾었고 이번 대회에서 8강 진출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매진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 보여준 일본의 인상적인 성적을 언급한 것으로 당시 일본은 독일과 스페인을 상대로 각각 2에서 1역전승을 거두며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활약. 지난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 일본은 2조에서 독일, 스페인, 코스타리카와 함께 소위 죽음의 조에 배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조 1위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특히 독일과 스페인을 상대로 0에서 1로 뒤지다가 2에서 1로 역전승을 거둔 경기들은 월드컵 역사에 남을 만한 명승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일본 축구의 전술적 성숙도와 정신적 강인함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세계 최강팀들을 상대로도 자신들의 스타일을 고수하며 위축되지 않고 경기를 운영했던 모습은 많은 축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본 내부의 기대감. 일본 축구 매체들도 2026 북중미 월드컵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풋볼존은 16강에 오른 카타르 월드컵 이상의 성적이 기대된다 면서 해외 파워랭킹에서는 월드컵 본선에서 패배했던 크로아티아, 벨기에를 웃도는 평가가 이어지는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축구협회는 2026년 월드컵에서 8강 진출을 공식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이는 일본이 월드컵 역사상 단 한 번도 도달하지 못한 성적이지만 최근의 성과와 선수들의 기량을 고려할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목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현재 상황과 도전 과제. 반면 한국은 이번 파워랭킹에서 21위 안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는 최근 한국 축구대표팀의 불안정한 모습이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3월 20일 오만과의 홈 경기에서 1에서 1 무승부를 기록하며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강인, 백승호, 정승현 등 핵심 선수들이 소집 해제된 상황에서 25일 요르단과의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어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요르단전에서 승리하더라도 이라크가 팔레스타인을 이길 경우 월드컵 본선행 조기 확정을 6월로 미뤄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같은 그룹 내에서 일본과 비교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한국 축구 팬들에게 씁쓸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축구 발전 과정 비교. 한국과 일본은 오랫동안 아시아 축구를 이끌어온 두 나라로 서로 라이벌 관계를 형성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양국의 축구 발전 속도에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본은 제2리그 설립 이후 체계적인 유소년 시스템과 지속적인 해외 진출을 통해 많은 선수들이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독일 분데스리가 등 유럽 빅리그에서 주전으로 뛰는 선수들이 늘어나면서 대표팀의 경쟁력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손흥민, 김민재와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선수층의 두께나 팀의 조직력 면에서는 아직 개선의 여지가 있습니다. 이는 K리그의 경쟁력과 유소년 육성 시스템 등 축구 인프라 전반에 걸친 문제와도 연결됩니다. 2026 월드컵을 향한 아시아 축구의 전망. 2026 북중미 월드컵은 48개국이 참가하는 사상 최대 규모의 대회가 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아시아 지역의 본선 진출국 수도 증가하여 아시아 축구의 세계적 위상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일본은 이미 본선 진출을 확정하며 아시아를 대표하는 강팀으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한국, 이란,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등 다른 아시아 강호들도 본선 진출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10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이어가기 위해 남은 예선 경기에 총력을 기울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요르단과의 경기는 한국 축구의 현재 위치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일본이 월드컵 파워랭킹 13위에 오르며 아시아를 대표하는 축구 강국으로 인정받고 있는 현실은 한국 축구에게 큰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성공 사례는 축구 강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장기적인 계획과 체계적인 시스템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한국 축구는 이러한 상황을 냉정하게 받아들이고 현재의 위기를 기회로 삼아 근본적인 개혁과 혁신을 이뤄내야 할 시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짓는 것이 급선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유소년 육성 시스템 강화, K리그의 경쟁력 제고, 해외 진출 선수들의 질적 성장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발전이 필요합니다. 2026 북중미 월드컵은 한국과 일본 모두에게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특히 한국은 이번 위기를 극복하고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둠으로써 아시아의 호랑이라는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